꽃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일요일 휴일인데 우리 꽃님들 이렇게 꽃 보며 이렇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도 오늘 일요일이라 오늘 편안하게 꽃 보면서 이렇게 또 식물 영양제 뭐 또 병충해 관리 뭐 이렇게 또 모아 모아 놓고 이렇게 줄애들 좀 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꽃 피우는 시간, 꽃 피우는 시간 그 유튜브 하시는 우리 젊은 청년들 대표님하고 또 친구분들, 대표님이 이번에 결혼을 해서 신혼여행 간 사이에 이벤트를 한다. 우연히 보게 됐어요. 우연히. 그래서 댓글 하나 다른 게 화초를 사랑하는 박여사가 당첨이 됐더라고요. 10명 중에 거기에 낑긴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영양제가 왔어요. 식물 영양제. 그래서 요렇게 또 한번 요렇게 세팅을, 박여사는 어떤 식물 영양제를 쓰고 병충해 관리는 어떻게 하나 요렇게 세팅을 좀 해봤어요. 사랑초가 이게 저거 뭐야, 흰 바람개비. 이렇게 말이 안 나옵니다. <laughs> 생각이 버떡 안 나요. 흰 바람개비 사랑초예요. 작년에 제가 요걸 조금 키우긴 했는데 구근이 어디로 도망갔는지 아니면 제가 구근을 나눔했는지 구근이 없어가지고 올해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새 포트를 사서 합식을 한 거예요. 새 포트를 15cm 화분 큰 데다가 같이 합식을 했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전 한 10시경에는 꽃이 좀 활짝 폈어요. 나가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렇게 활짝 피다니 하고. 그때 이제 찬스를 잘 잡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찍어서 30초 찍어서 쇼츠 영상에 올렸습니다. 그때는 이제 꽃이 활짝 피었는데 지금은 이제 또 한시경이에요. 오후가 되니까 이렇게 또 꽃이 햇살이 또 들 저가니까 또 이렇게 한번 피면 오래 가면 좋은데 햇볕을 좀 덜 본다 그러면 이렇게 또 오므려요. 이게 사랑초, 이게 묘미예요. 그래가지고 요 식물 등을 제가 요즘 요렇게 또 거실에 이렇게 꽃을 좀 들였잖아요. 식물 등을 또 좀 이렇게 펴줍니다.
아, 오늘도 꽃이 선명하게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실내라서 그런지 어제 찍었는데 영상이 영 흡족하지가 않고 흐릿하고 그래서 렌즈를 좀 제가 닦긴 닦았는데도 오늘도 뭐 좀 낫긴 한데 아주 이쁘게, 아주 실물보다 이쁘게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사랑초가 지금 지고 있어서 요 식물등 밑에다가 이렇게 좀 놨어요. 이렇게 활짝 피면 요렇게 펴요. 이쁘죠? 흰 바람개비 사랑초 활짝 폈었는데 그 당시 이렇게 지금 지는 모습, 이렇게 뒤태도 이쁘다는 이런 바람개비 사랑초입니다. 또 요거는 중국 제라늄 보름달. 또 얘는 헛꽃이지만 꽃 색깔이 아주 이뻐요. 아주 진짜 여름에 아주 뼈라름 못생겨가지고 진짜 던져버리고 싶을 정도로 못생긴 애가 이렇게 새잎이 많이 이렇게 내주면서 요렇게 꽃이 폈어요. 이쁘죠? 꽃 색상도 헛꽃이지만 이뻐요. 그리고 뒤에도 요렇게 또 하나가 피어요. 이렇게 요렇게 이제 피워줘요. 여름에는 못생겨서 진짜 제가 <laughs> 구실을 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도 이렇게 또 가을에서 또 겨울로 이렇게 꽃을 이쁘게 피워줘요. 이렇게 밭대기로 심은 애들입니다. 밭대기. 꽃대가 여기 또 이렇게 나와요. 밭대기 네다섯 개 이렇게 심은 애들. 여기도 밭대기, 여기도 네다섯 개 심은 애들 밭대기. 아주 못생긴 애들이 지금 보세요. 못생겼다는 말이 쏙 들어갈 정도로 이뻐요. 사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과도 아주 진짜 몰골이 말이 아니었어요. 여름에 진짜 완전히 완전히 잎은 다 떨어지고 뼈대만 있고 잎 몇 장 안 남았고 아주 진짜 얘가 뭐 가을에 꽃을 피워줄라나 얘가. 아, 제가 이 사과꽃을 좋아했는데 그랬더니 이거 보세요. 벌써 보세요. 새잎도 많이 나오고, 그죠?
아유, 제가 이쁘게 못 찍어서 그러지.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사과. 아, 요렇게 또 겨울에 이렇게 그 못생긴 애가 이렇게 또 이렇게 피워주니까 아, 얼마나 이쁜지 식물등 밑에 들여놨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난, 호접난, 노뎀나무에서 이 호접난을 의외로 많이 팔리고 팔고 그래요. 지나가는 사람들도 이걸 의외로 많이 또 사가고. 호접난. 얘 데려온 지가 좋게 한 달 넘었죠? 한 달이 뭐야, 그죠? 얘 데려온 지가 진짜 얘는 한 석 달 이상을 갈 거예요. 이렇게 거실에 이렇게 두고 보면은 석 달 이상은 진짜 이렇게 꽃을 봐요. 이렇게 아주 그려놓은 것 같아요. 꽃을 그려놓은 것 같이 이렇게 이뻐요. 이쪽으로 지금 또 피워주는 거예요. 얘네들은 필 것도 지금 많고요. 석 달 이상 이렇게 꽃을 보니까 호접난은 그래서 우리 꽃님들이 거실의 인테리어용으로 거실에서 이제 이렇게 화려한 꽃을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지금 오래됐습니다. 얘도 지금 얘도 한 달 예쁜 제라늄 얘 데려다 놓은 지가 한 달. 꽃이 지금 많이 졌지만 아직까지는 또 봐줄만 하고 그래서 잘라주지 않고 그냥 요렇게 아직까지 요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아유, 사진을 못 찍어서 이렇게 이쁘게 <laughs> 표현이 안 되지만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거실에 놓고. 오늘은 겨울 날씨라도 좀 날이 풀어지고 오늘은 좀 그래도 밖에 나갔다 왔는데 날씨가 좀 포근한 것 같아요. 이렇게 확 피워주면 이쁜데 요렇게 너무 이뻐요. 좀 어느 정도 좀 많이 핀 거 쇼츠에 한 30초 쇼츠에 올려놨습니다. 호접란 이뻐서 이렇게 보고요. 안 이쁜 꽃이 있나요? 뭐니 뭐니 해도 제라늄 너무 이뻐요. 따사로운 햇볕은 제가 요번에 이벤트 돼서 물론 당첨도 됐지만 저는 이거 여름부터 사서 썼어요. 여름부터 사서 목초액은 잘 아시죠? 목초액은 이렇게 흙에다 뿌려주면은 병충해가 일단 안 끼고 이렇게 또 햇볕 충분히 못 받는 그런 식물한테 주는 식물 영양제입니다. 그래 이제 뿌려주면 이제 꽃 안 피던 애들도 꽃을 피워준다고 하고요. 얘는 이제 일반 목초액이 아니래요. 뭐 흔한 그런 싼 그런 일반 목초액이 아니라 하고, 얘는 이제 송진에서 추출해 가지고 뭐 쪄서 뭐 어떻게 한다고 해요. 좀 어려운데 그만큼 이제 귀하게 해가지고 그 양이 많이 안 나오니까 이제 비쌀 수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젊은 청년 사장님이 아주 진솔하게 아주 사업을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여름에 바로 바로 구매를 해서 저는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얘도 여름에 아주 진짜 그 뿌리파리 흰가루이 아주 진짜 뿌리파리 흰가루이 진짜 아주 지나다니면 아주 밉잖아요. 뿌리파리 하나씩. 얘를 희석해서 썼습니다. 물론 EM도 좋아요. EM도 뿌리파리에 EM도 천연 EM도 좋고. 그래 얘는 이제 흰가루이 때문에 제가 이걸 사게 됐어요. 그랬더니 진짜 흰가루이는 손으로 잡아줘야 돼요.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이거 뿌리고 몇 번 반복적으로 했더니 싹 없어졌어요. 그렇게 해서 희석해서 이렇게 씁니다. 요 한 가득 해갖고 요 한 가득 물 해가지고 가득 물로 해갖고 요거 뚜껑으로 반절 못되게 그렇게 희석을 해서 제가 씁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핑크빛, 약간 핑크빛이 돌아요. 요렇게 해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어요.
또 얘는 이제 특히 제라름에 나는 뿌릴 게 없어요. 얘는 진짜 제라름이 착한 꽃인 게 병충해가 없어요. 우리 꽃님들 아시죠? 제라름에 병충해가 없어요. 진짜 깨끗해요. 깔끔해요. 제라름 앞에 뿌리파리 한 마리씩 지나간다? 그거 제라름에서 나온 거 아닐 거래요. 다른 곳에서 나왔지. 이 제라름은 진짜 내가 이렇게 몇 년 키워보지만 병충해가 없어서 깔끔해서 이렇게 키우는 것 같아요. 이 제라름에는 얘를 뿌릴 게 없습니다. 밖에 야생화 그런 애들한테 잘 깨요. 밖에 나가서 좀 뿌려보겠습니다. 제라름은 착해요. 착해. 뿌릴 데가 없어. 깔끔해요. 병충해가 없어. 우리 꽃님들 아실 거예요. 내가 뻥이 아니라 진짜. 제라름은 깔끔한 꽃, 병충해가 없는 꽃, 착한 꽃, 또 예쁘고. 그래서 우리 꽃님들이 제라름을 많이 키우는 것 같아요. 와, <laughs> 햇볕이 들어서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조희숙님, 미소천사님이 이거 저한테 나눔을 몇 개 해줬잖아요. 꽃이 이렇게 펴요. 이렇게 이쁘게, 시상에나 이렇게 이쁘게 펴요. 스텔라존 같은데, 와, 연핑크로 이렇게. 이거 핀 지 오래됐는데 이렇게 오래 가요. 이렇게 이쁘다니까요. 지금 저는 안 보입니다. 지금 햇볕이 들어가지고 지금 저는, 이야, 안 보이네. 안 보여. 보일까요? 우리 꽃님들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이야, 이렇게 이쁩니다. 요런 데 좀 뿌려 보겠습니다. 요런 데 흙에다가 이렇게 좀 뿌려줘요. 진짜 제라름은 뿌릴 데가 없어요. 깔끔해요. 꽃이 깔끔해. 진짜 병충해가, 진짜 병충해가 없어. 이렇게. 와, 이쁘죠? 요런 이제 노란 아카시아. 요런 데에 이렇게 좀 뿌려줍니다. 발사. 요런 데 미리 이렇게 꽃 피우기도 전에 꽃이 안 피면 안 되잖아요. 지금 꽃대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물렸는데 꽃을 안 피우면 안 되니까 요런 애들 자주도 안 해줍니다. 저 자주도 안 해줘. 뭐 한 달에 한두 번, 두어 번 요렇게 지금 꽃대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지금 꽃을 피워야 되잖아요. 근데 병충해 때문에 꽃을 안 피우면 안 되니까 요거 지금 꽃대가 이거 보세요. 막 잎보다도 꽃대가 더 많아 지금 현재. 이렇게 꽃대가 지금 노리끼리 아니 나왔죠? 이거 꽃 피면 어마어마하게 이뻐요. 그래 이제 한 달 후면 피지 않을까요? 지금 이렇게 있고요. 또 제라름 밭대기 대여섯 개 심은 밭대기 노지에 있다가 들여놨지요. 이렇게 꽃은 뭐 지금 다양하게 이렇게 대여섯 가지 심었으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꽃이 피고 있어요. 또 목마가래 또 뭐 병충해가 좀 있다고는 하죠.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목마가래 깔끔합니다. 깔끔해. 지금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뭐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요 밑에다가 흙에다가 뿌리 여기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해줍니다. 벌레 없습니다. 이렇게 한 달에 그래도 뭐 한두 번, 두세 번 이렇게 해주면 아무래도 낫지요. 미리 이렇게 방제를 하면은 다 이 주인의 손길이 가야 되고 정성을 쏟은 만큼 주인한테 보답을 해주는 애들이 이런 꽃입니다. 이쁘게 피워줘요. 또 이렇게 목마가래, 마끼아또. 와, 이쁘죠? 이렇게 봤습니다. 사랑초가 햇살 부족이에요. 요즘 뭐 만족할 만큼 햇살이 들어오지가 않아요. 해가 짧아요, 겨울에는. 그래서 햇볕이 부족해서 만족할 만큼 사랑초가 피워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요런 애들도 진딧물이 좀 껴요. 사랑초에는 진딧물이 끼니까 요런 걸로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일주일에 뭐 한 번, 한 달에 두세 번 이렇게 좀 뿌려줘요. 흙에다도 뿌리고 뿌리에다도 뿌리고 이렇게 좀 방제를 해주면 좀 낫지 않을까요? 낫습니다. 방제를 미리 해주시면 아무래도 벌레가 안 껴요.
사랑초입니다. 체리 스프리츠 사랑초죠? 깔끔해요. 얘도 병충해가 안 껴요. 얘는 진딧물도 안 낍니다. 착한 꽃이에요. 얘도 병충해가 안 끼니까 착하죠. 얘도 그냥 오늘 한번 이렇게 흙에다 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라고 뿌려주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밑에서도 그냥 꽃대가 따글따글 나와. 꽃대가 아주 계속 얘는 이렇게 미리 이렇게 방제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낫습니다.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체리 스프리처 사랑초 하염없이 아주 계속 피는 꽃이 요 체리 스프리처 사랑초입니다. 이렇게 오래된 5, 6년, 한 4, 5년, 좋기 뭐 한 5년 이렇게 오래된 이렇게 페라구름도 이렇게 꽃이 간간히 이렇게 피어주고 있어요. 얘도 병충해는 없지만 이렇게 흙에다가 뿌리에다가 이렇게 좀 해줘요. 왜냐하면 구석에 있으니까. 구석에 있습니다. 구석에. 통풍이 최고인데 통풍이에요. 뭐니 뭐니 해도 꽃은 또 통풍입니다. 저는 아주 겨울에도 문을 아침에 아주 나오면 춥든 어쨌든 뭐 추운 날은 한 30분 활짝 열어놓고요. 포근한 날은 뭐 한 두세 시간 계속 이렇게 좀 열어줘요. 열어주고 아주 통풍이 중요하기 때문에 통풍이 안 되면 벌레가 많이 낍니다. 통풍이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래된 페라구름도 이렇게 꽃을 피운다는 거 봤습니다. 메들레종 2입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스쳐가지고 <laughs> 꽃대를 하나 뚝 잘라 먹고요. 메들레종 2가 이렇게 피고 있고 지금도 이렇게 남아있는 꽃 신인기야 지금도 이렇게 있습니다. 개바리를 작년에 제가 오렌지색이라고 그래서 제가 오렌지색 한타색이라고 그래서 제가 비싼 몸값을 주고 제가 작년에 샀는데 작년에 꽃을 안 보여주고 올해 이제 이렇게 꽃대가 나왔는데 꽃님들 보세요. 오렌지색 아니죠? 꽃분홍이죠? 아, 이렇다니까요. 꽃을 안 피운 걸 사면은 농장에서도 식별이 안 되면은 뭐 속이려고 해서 속인 거는 아니겠지요. 근데 꽃이 안 피워주고 있으니까 농장에서도 이렇게 오렌지라고 해서 샀는데 꽃분홍색이에요. 분명히 이거 꽃분홍색이야. 그죠? 요런 건 좀 흔한 건 싸요. 근데 오렌지는 그때 작년에 제가 좀 비싸게 줬던 기억이 나요. 근데 오렌지가 아닙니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실수를 해요. 어쩔 수 없어요. 꽃이 없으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권하고 싶어요. 꽃 안 피운 거 절대 사지 마라. <laughs> 꽃대가 좀 나와가지고 색상이 어느 정도 나온 거를 그걸 사라. 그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이렇습니다. 꽃님들 이렇게 오늘 또 꽃 보면서 이렇게 또 식물의 영양제도 줘가면서 또 이렇게 병충해 방제까지 이렇게 또 조금 꽃 이야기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그 남자분이 그 가드너 한다고 제가 누누이 했잖아요. 그 제라늄을 엄청 사랑하고 제라늄을 좋아하고 우리 밴드 또 방장님이시기도 하고 또 제라늄 매니아님 누시에님이라고 많이 좀 응원 좀 해주세요. 특히 그분은 꽃 영상을 이쁘게 찍으니까 우리 제라늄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누시에님 영상 보세요. 그 제가 링크를 그 고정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이쁜 꽃들 제라늄 언없이 봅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